우리 채팅창 어느 항공사 유니폼 가장 많이 보고 싶어요? 어? 중국, 중국항공, 아시아나항공, 카타르요. 중국, 중국, 중국. 谢谢. 중국 항공사, 중국 항공사에 관심 많구나. 대한항공이요. 그죠? 대한항공도. 유니폼 하면 또 대한항공 아니겠습니까? 정말 획기적이고 너무너무 예쁘죠. 싱가포르. 아, 어디부터 보여줄까 진짜 고민되네. 여러분, 대한항공 같은 경우는, 어, 유니폼이 굉장히 많이 바뀌었거든요. 대한항공이, 어, 천구백육십구 년에 창사를 했어요. 천구백육십구 년에 생겼는데 그 이래로 유니폼이 몇 번 바뀐 줄 아세요? 지금, 지금 요 유니폼이잖아. 너무 크다. 요 유니폼인데 이게 대한항공 창사 이래 몇 번째 유니폼인 줄 아세요? 맞아요. 이탈리아 디자이너 이름 아세요? 이탈리아 디자이너 이름. 이탈리아 데, 디자이너 지앙 프랭코 페레라는 사람이 몇 년도에? 일곱 번 땡 틀렸습니다. 일곱 번 아닙니다. <coughs> 몇 번 정도 바뀌었을까? 유니폼이. 다섯 번 땡. 열네 번 아니고요. 몇 번 정도 바뀌었을까요? 두 번 아니고요. 두 번이면 이거 전에 그 나비 넥타이 유니폼이랑 두 개밖에 모르시는 것 같은데. 자, 여러분 제가 알려드릴게요. 대한항공 유니폼의 변천사예요. 총 몇 개 유니폼이 보이시나요? 이게 다 대한항공 겁니다, 여러분. 몇 개 유니폼이 보이세요? 와우, 와우. 몇 개 유니폼이 배-, 보이세요, 여러분? 천구백육십구 년에, 어, 설립된 이래로 이마만큼의 유니폼이 바뀌었어요. 몇 개예요? 한, 둘, 셋, 넷, 다, 열 개 보이고 지금 열한 개 보이잖아요. 그쵸? 여러분이 가장 잘 알고 있는 것이 요 건색, 건색의 그 나비 넥타이 요 유니폼이 저 어렸을 때도 요거였거든요. 그러다가 이천사 년에 지앙 프랭코 페레가 디자인한 요 현재 유니폼으로 바뀌었죠.
어느 게 제일 예뻐요, 여러분? 빨간색 이쁘다 했는데 가장 제일 첫 번째 유니폼 예쁘네요. 뭔가 정열적인데 대한항공 지금 이미지하고는 조금, 어, 정말 다른 것 같아요. 그쵸? 덕선이, 덕선이가 누구니? 지금 게 예뻐요. 지금 게 짱이에요. 라고 하는데요. 맞아요. 지금 거 굉장히 세련됐죠, 여러분. 자, 그러면은 지금 현재 유니폼 한번 보실게요. 현재 유니폼 보면은 특이한 게 지금 이 헤어핀이잖아. 그죠? 헤어핀이 이렇게 하늘을 찌를 듯이 올라가 있는데 여러분이 헤어핀이 상징하는 게 뭐가 있을까? 헤어핀이 상징하는 거. 헤어핀이 상징하는 게 뭘까? 과연 무엇? 키? <laughs> 키? 아니고요. 이 헤어핀, 하늘을 찌를 듯한 이 헤어핀이 상징하는 건 뭘까? 야, 우리 어, 구사팔육 님께서 우리나라의 비녀라고 했어요. 비행기 아니고요. 비녀, 스카이, 색깔, 비행기 아니고요. 이 헤어핀이 상징하는 거는 우리나라 전통 비녀입니다. 비녀가 정답이에요. 자, 잘하셨고요. 그 다음에 비녀랑 반대 방향으로 이제 이렇게 스카프를 하늘을 찌를 듯이 이렇게 매는데요. 어, 선생님, 이 스카프가 어떻게 이렇게 하늘에, 하늘을 찌를 듯이 있나요? 이 안에 철사 있나요? 여러분이 스카프가 어떻게 이렇게 하늘을 찌를 듯이 있을까? 이렇게 고정이 되어 있을까? 스카프가 어떻게 이렇게 고정이 되어 있을까, 여러분? 철사, 철사 들어있을 것 같아요, 여러분? 철사 없대요. 없대, 구사팔육이 님이. 철사 아니면 어떻게 이렇게 여기 쫙 해가지고 이렇게 고정이 되어 있을까, 여러분? 풀 먹여서요. 다리미질하고 스프레이, 그죠? 풀, 그 풀 먹이는 스프레이가 있거든요. 그걸로 고정을 해서 여기 이렇게 착 고정이 되는 거죠. 그 위에 헤어스프레이도 해요? 헤어스프레이까지는 난 잘 모르겠는데. 오, 헤어스프레이 할 수도 있지. 자, 한복 재질, 이렇게 되게 얇은 그런 재질이긴 하거든요. 그래서 풀을 먹이면 이게 비 오는 날은 축 처지는데 해가 쨍쨍한 날은 이렇게 탁 서 있어요, 여러분.
그 다음에 이, 어, 청자색, 아름다운 청자색, 한국을 대표하는 청자색과 백자색을 유니폼에 도입을 했으며, 그 다음에 우리나라 국내 최초로 한 게 있어요. 이 유니폼이 우리 대한민국 국내 최초로 승무원 유니폼에 대한 어떤 시도를 했어요. 뭘 도입을 했어요. 무엇을 도입했을까? 최초로 도입한 것. <coughs> 국내 최초로 도입한 게 뭘까? 이야, 그죠. 바지예요, 여러분. 원래 여자 승무원들은 바지가 없었거든? 왜 여자 승무원은 치마밖에 안 입어요? 이거 남녀 차별 아니에요? 바지를 처음으로 도입했어요, 여러분. 이게 약간 논란이 된 게, 그러면 탈출할 때 이게 바지가 아니라 치마면 굉장히 타이트하잖아요. 탈출할 때 이게 좀 탈출할 때 어느 정도 방해가 될 수 있다는 그런 논란의 여지가 있었거든요. 그래서 이번에는 바지를 처음으로 도입했어요. 지앙프랑코 페레가 요 바지를 디자인해서. 치마 줄이는 게 가능한가요? 음, 글쎄 이미 타이트하지 않아요? 맞아요. 바지는 키가 작으면 못 입게 돼 있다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바지는 키가 백칠십 이상 조금 크셔야지만 바지를 입을 수 있다고 하는데, 글쎄요. 그것도 난 좀 어, 공평하지는 않은 것 같아. 에미레이트도 보여드릴게요. 이따 보여드릴게요. 여러분, 대한항공 이 너무나 아름다운 유니폼 때문에 가고 싶어 하시는 분들도 굉장히 많을 거라고 생각해요. 맞죠? 호용님이 웬만하면 다 치마 입게 하는 거네요 라고 했는데, 그죠? 약간 여성미를 강조한 직업이다 보니까, 어, 치마를 좀 선호하기도 해요. 자, 이번에 국내 항공사 했으니까 외항사로 하나 넘어갈게요, 여러분. 이렇게 국내 항공사, 외항사 이렇게 할 거거든요.